이승만 대통령의 공적, 독립 후 치열하게 지킨 영토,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1948년은 실질적으로 한국이 독립한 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독립을 하게 되면 맨 먼저 해야 될 일이 영토를 지키는 일입니다. 먼저 영토를 확정적으로 이렇게 선을 정해놔야 되는데, 이웃 국가와의 사이에 국교가 없는 경우에는 굉장히 힘든 과제가 됩니다. 대화가 될 수 있는 창구가 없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이 출범했을 때 중국하고 국교 없었습니다. 북한하고 당연히 없었죠. 일본하고도 국교가 없었습니다. 이 사면초가입니다. 아무하고도 대화할 수 있는 파트너 관계가 설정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런 관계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1948년 8월 15일 날 정부를 수립하고 영토를 이제 선을 분명히 긋고 영토를 확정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큰 과제입니까? 우리가 이런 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북쪽으로는 38도선이 그어져 있었지만은 그 선이라는 것이 그 당시에 철조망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해서 북한이 항상 침공을 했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높은 곳에 올라가서 상대편 지역을 보겠다 이래서 고지를 점령하는 전투가 많았죠. 옹진에서 엄파산 전투가 있었고, 개성에서 송악산 전투가 있었고, 또 춘천 지역에서도 전투가 잦았고 월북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이제 38도선 이걸 지켜야 되고, 또 해상으로는 그 일본 어선들이 굉장히 우리 측 수역, 우리 연안에 와서 고기를 많이 잡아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일본 어선들의 어류 남획을 막아야 되고, 또 독도 이거 우리 영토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해야 되겠죠. 그래서 1953년 4월 20일 날 한국의 의용수비대가 독도를 점령했습니다. 그렇게 우리 땅, 우리 바다 이거 다 지켜야 됐던 거죠. 우리가 이거 폴란드가 1920년에 독립을 했습니다. 이 독립할 때 폴란드 동서로 국경선이 확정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미국이나 다른 유럽 열강들이 국경선 정해주지 않았습니다. 폴란드가 알아서 해야 됐습니다. 이때 폴란드 서쪽에 실레지아 지방을 둘러싸고 독일하고 싸웠죠. 그래서 서로 간에 사상자가 발생하고 그런 가운데서 실레지아 지방을 확보해서 지금 폴란드 말로 실롱스카라고 부릅니다. 그 땅을 확보했죠. 그리고 동쪽으로는 더 심각했습니다. 러시아가 그 볼셰비키 혁명을 일으켜서 공산정권이 수립됐는데 이 공산정권이 호시탐탐 폴란드 영토를 노렸죠. 그래서 싸웠습니다. 1920년에 그 바르샤바 전투를 벌여가지고 폴란드가 기적적으로 승리했죠.
그 승리해서 맺은 조약이 리가 조약입니다. 지금 이 리가 조약은 굉장히 그 폴란드 영토를 넓혔죠. 현재 리투아니아, 벨라루스, 또 우크라이나 이런 영토가 그 당시에 전부 폴란드 영토로 그 전투 승리 결과로 얻은 것입니다. 나중에 2차 대전 이후에 잃어버렸지만은 이때 공을 세운 피우스츠키, 이 사람 그 폴란드 집권자가 되죠. 죽을 때까지 폴란드를 다스렸고 나중에 현재도 폴란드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미국의 도움을 얻었다는 걸 우리 잊으면 안 됩니다. 그 당시에 우리가 국제적인 지위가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리고 또 그만한 국력도 없었고 군사력도 없었습니다. 대양 해군 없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바다로 진출하겠습니까? 이때 미국은 중국 공산당, 소련 이런 공산권 국가들을 해상 봉쇄했습니다. 봉쇄 정책을 폈죠. 그 덕에 중공이나 소련이 바다 밖으로 잘 못 나왔습니다. 그 덕에 우리가 덕을 봤죠. 38도선 또 미군이 지켜준 것이고, 미군이 철수하면서 또 무기를 우리 대한민국 국군에게 주고 갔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우리 영토를 지킬 수 있는 힘이 된 거죠. 그리고 일본 어선이 계속해서 우리 연안에 와서 고기를 잡아갔습니다. 우리 연안에 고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그 단속을 하고 또 해상 발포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일본과 국교가 없는 가운데 분쟁이 많았지만은 미국이 또 이렇게 중재하고 일본의 어떤 그런 것을 자제시키도록 했기 때문에 결국은 미국의 힘이 작용해서 이것이 해결된 겁니다. 지금 뭐 다른 부분들은 일단 언급했기 때문에 좀 복잡한 해상 경계선을 중심으로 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맥아더 라인이라고 있습니다. 맥아더 라인은 그야말로 그 연합군 총사령관으로서 일본을 점령 통치하고 있던 맥아더 장군이 그 일본 어민들이 지나치게 남의 나라 연안수에 가서 고기 잡는 걸 못하게 이렇게 자제시키도록 억제한 그런 라인입니다. 다행히 맥아더 장군이 그 우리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하고 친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많이 도와주고 중요한 순간마다 우리에게 도움을 주고 또 우리나라를 지지해 줬죠. 그 덕을 많이 봤습니다. 이 결국 이승만 대통령의 인맥이죠. 맥아더 사령관은 이거는 그야말로 일본 어민들에 대한 어떤 그런 포고령 내지는 점령 정책에 따른 것인데, 그 간접적인 효과로서 일본 어민들이 우리 그 대한민국 연안수역에 와서 고기를 못 잡게 되니까 결국 우리가 덕을 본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어선들이 몰래 또 빠져나와 가지고 우리 연안에 와서 고기를 많이 잡아갔습니다. 속상한 일이지만은 우리나라 근해 어획고의 절반가량을 잡아갔다고 하니까 분통 터질 일이죠.
1951년에 이제 그 미일 강화조약이 맺어집니다. 그 전에는 일본이 정부가 없었습니다. 나라를 대표할 만한 정부가 없고 대신에 맥아더 사령부가 일본을 통치하는 정권이고 일본을 대표하는 기관이었습니다. 그런데 1951년에 일본이 이제 그 연합국 국가들하고 그 강화조약을 맺습니다. 소위 말하면은 이제 2차 대전을 끝내고 평화조약을 맺은 것이죠. 이 평화조약에 물론 한국은 승전국이 아니다 이래가지고 참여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기회의 박탈을 겪었지만은 어쨌든 일본과 그 미국을 위시한 연합국 간의 평화조약이 맺어지고 그럼으로써 맥아더 장군의 그 일본 통치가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일본이 정식으로 이제 국제사회에 진출하게 되죠. 그것이 1951년입니다. 그리고 이 평화조약이 1952년 4월 28일 날 발효됩니다. 이제는 일본이 일본을 대표하는 일본 국가와 일본 민족, 일본 영토를 대표하는 그런 국가가 된 것이죠. 새로운 이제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이제 그 상당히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시기에 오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맥아더 라인이 없어진 것이죠. 맥아더 장군의 점령이 끝나면서 역시 맥아더 라인도 끝이 나고 이제는 우리 대한민국이 알아서 해야 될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이제 일본은 신이 났죠. 어선들이 뭐 자기 나라가 독립됐으니까 이렇게 그 어선들이 외국으로 진출하고 그런 가운데 그 이승만 대통령은 맥아더 장군에게 각서를 보내가지고 일본이 그동안에 이웃나라, 특히 우리나라 한국을 침탈하고 우리나라 자원을 뺏어가고 그 어족 자원을 남획을 해가지고 지금 우리나라 바닷가가 황폐화되어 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 어선들이 계속해서 오고 있는 것을 어떻게 할 거냐, 막아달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물론 막아줄 그런 권한이 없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서 나포하겠다, 이 말을 하기 위해서 그 말을 한 것입니다. 그 이승만 대통령이 그 하나의 수단으로서 평화선을 선포했습니다. 이 평화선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우리가 일본이 우리를 상대해 주지 않고 뭐 미국하고 캐나다하고는 어업협정을 체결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업협정 체결하려고 하니까 뭐 준비가 되지 않았다, 뭐 이런 식으로 핑계대고 우리한테 호응을 하지 않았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그 앉아서 당하지 않겠다. 이승만 대통령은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걸 하겠다. 이게 바로 평화선입니다. 그래서 1952년 1월 18일에 인접해양의 주권에 관한 대통령 선언, 이게 이제 full name입니다.
이걸 선포했죠. 일방적으로 선포했습니다. 이거 일종의 우리 연안 바다는 우리 해양 주권을 가지고 있다. 지금 말하자면은 뭐 대륙붕 쪽에 있는 어족 자원을 우리 대한민국 것이다, 이렇게 선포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이제 그 평화롭게 지내기 위한 선이다라고 해서 평화선이라고 우리는 이제 부르는데, 일본은 또 뭐 괘씸하게도 그 이승만 대통령이 발표했다 그래가지고 이승만 라인이다, 승만 리 라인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일본이 뭐 상당히 반발을 많이 했죠. 국제법 위반이다, 뭐 국제적으로 그 해양의 자유항행의 원칙이 있는데 이걸 어겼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그럴듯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것들이 국제적으로 분명히 타당한 그 국제조약이고 국제법이지만은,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영토 주권을 침해할 경우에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죠. 우리가 그것을 일방적으로 당해온 역사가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좌시한다면은 또다시 우리가 당할 수 있는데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평화선을 긋고 평화선 안으로 침범하는 일본 어선들 전부 나포했습니다. 도망가면은 발포해가면서 잡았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일본 어선들을 많이 잡아가지고 그 당시 일본하고 국교 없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된 거죠. 우리 정부는 아주 확고하게 이걸 집행했습니다. 뭐 일본이 반발한다고 해서 뭐 이렇게 양보하거나 타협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그 어족자원 보호를 위해서 이것은 우리 영토 문제고 우리 주권 문제이기 때문에 일체의 뭐 타협이나 양보는 있을 수 없다. 뭐 일본은 당연히 공해 자유의 원칙을 내세웠죠. 공해 자유라는 거는 뭐 어선 그 배들이 자유롭게 항행하도록 둔다는 것이지 뭐 어족자원 다 긁어가도 된다, 그런 뜻이 아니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우리는 강경하게 집행했고, 뭐 일본과 우리와의 어떤 갈등이나 이런 것은 어느 한계선을 넘지는 않았습니다. 미국이 그 어떤 중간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조정을 해주고 또 일본을 설득하고 그런 것 덕에 어떻게 보면은 강경한 집행이 가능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사실 뭐 이런 어떤 어족자원 보호를 위한 조치는 미국도 그 전에 한 적이 있습니다. 1945년 9월 28일에 미국도 독자적으로 자원보전지구를 설정해가지고 어장내 뭐라 그럴까요? 관할권을 보유한다, 이렇게 일방적으로 선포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만이 그렇게 한 건 아니다.
이 1950년부터 53년까지가 그 한국 전쟁 기간입니다. 이때 클라크 유엔군 사령관이 또 한국을 도와줬습니다. 해상방위구역을 설정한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해상방위구역이라는 거는 군사적인 목적에서 설치한 겁니다. 그 포탄이 날아다니는 그런 해상 바닷가에 들어오지 마라, 위험하다, 뭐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것은 뭐 소련이 사실 항의를 했지만은, 아유, 뭐 군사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국제법적으로 허용된 것이고, 당신네들 보호하기 위해서 설정해 놨는데 왜 그 뭐 포탄 날아다니는데 올 이유가 뭐 있느냐, 이렇게 일축을 했죠. 그래서 이것이 아주 효과적으로 발휘됐고, 동시에 또 대한민국에서는 도움이 된 거죠. 이 해상방위구역으로 외국 어선들이 안 들어오는 것이 우리 어족자원 보호를 위해서 도움이 된 거죠. 그런데 이것도 이제 1953년 7월 27일 휴전협정이 맺어지면서 이것이 이제 폐지됩니다. 그러니까 이승만 정부, 이승만 대통령은 뭐 폐지되는 것이 불가피한 줄 알면서도 격렬하게 반발하면서 그 클라크 유엔군 사령관에게 항의를 하고 그러죠. 그러나 이것은 하나의 제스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평화선이 지금 평화선을 그 입법적으로 뒷받침한 것이 어업자원보호법입니다. 이거 일종의 우리 그 영해, 특히 대륙붕에 있는 여러 가지 풍부한 그런 해양 수산물 이런 것들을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요즘은 거의 이것이 정상적인 것으로 간주되지만은 1940년대 말이나 1950년대 초에는 이게 굉장히 획기적인 그런 그 조치였죠. 이것을 이승만 대통령이 한 것입니다. 지금 뭐 어업자원보호법 아직도 실정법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법이 1953년에 만들어졌는데 그것이 아직까지도 존재하고 있다. 어업자원, 해양 광물자원 이런 거 다 보호해야 되겠다. 이거 우리 것이다. 남의 나라한테, 남의 나라가 몰래 가져가서는 안 된다. 이런 뜻입니다. 배타적 경제수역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나 뭐 국제적인 논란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승만 대통령은 그런 국제적인 논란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국제적인 어떤 그런 그 국제법, 국제조약, 국제 뭐 이런 관례 이런 것들이 우리 주권을 침해할 경우에는 용납할 수 없다 이런 뜻입니다. 나중에 이 이승만 대통령이 이렇게 강경하게 해놓은 것이 나중에 박정희 대통령이 그 한일 협정, 한일 교섭을 벌여서 국교 정상화를 하고 모든 그 일제강점기 일본의 어떤 그런 강압적인 조약들을 무효화시키는 그런 조치들을 할 때 우리의 협상력을 키워주는 레버리지로 작용했습니다.
이 평화선 이거 뭐 일본 측에서는 계속해서 이거 좀 그만 좀 뭐랄까요, 철폐해 달라, 평화선 제발 좀 없애달라, 뭐 일본 어선 좀 들어갈 수 있도록 해달라, 이런 아쉬운 소리를 할 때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일본에게 양보할 수 있는 이런 건 어차피 그만둘 예정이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그 레버리지로 사용해서 일본에게 더 많은 걸 얻어낼 수 있도록 한 레버리지다 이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승만 대통령은 후세를 위해서도 큰 기여를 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 이상 감사합니다.